위로받는 창작공감동화 제13화. 오늘의 주제는 뽐내고 싶은 폼생폼사 자랑이. 자랑이는 아침에 일어나면 방그레 웃으며 오늘은 어떤 자랑을 할지 생각해요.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는 길에 동네 아저씨를 만났어요. 아저씨, 안녕하세요? 자랑이는 쩌렁쩌렁한 큰 목소리로 인사해요. 그러면서 자랑을 늘어놓습니다. 제가 어제 축구 경기에서 결승골을 넣었거든요. 그래서 우리 팀이 저 때문에 이겼어요. 수비수들이 저를 막지 못했어요. 하하. 자랑이는 친구들을 만나도 자랑부터 늘어놓습니다. 우리 엄마가 말이야. 내가 정말 갖고 싶던 스마트폰을 사주셨어. 얼마나 멋진 줄 아니? 너희는 그런 거 없지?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야. 하하. 친구들은 자랑이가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피곤해집니다. 사실 자랑이는 어릴 때 부모님의 사업 실패로 어려운 환경에서 지낸 적이 있었어요. 그때는 정말 원하는 것을 못 갖고 못 입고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뭔가를 갖게 되면 누군가에게 다 자랑하고 싶어 해요. 나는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가질 수 있어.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니고 싶은데 이런 내 마음을 누가 알아줄까? 친구들은 이런 자랑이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나요? 어떤 말을 해주면 좋을까요? 우리 함께 생각해 보아요.